표고버섯은 비타민 B1, B, D가 풍부하고 특히 비타민 D는 햇빛에 말리는 동안 더 많이 생성됩니다. 또한 다당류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방어 기능을 높여 각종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의학에서 표고버섯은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 정신을 맑게 하고 식욕을 돋우며 구토와 설사를 멎게 하는 작용을 하고 더불어 간 기능을 강화시키는 성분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면역력 강화, 항암작용, 성인병 예방, 뼈 건강, 변비 예방, 뇌 건강, 다이어트, 피부 미용, 고혈압 예방에 효과가 있으며 표고버섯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열량이 거의 없어 체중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표고버섯에는 철분도 다량 함유돼 빈혈을 개선합니다. 표고버섯에 함유된 에리타데닌 성분과 에르고테롤 성분은 혈압 조절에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표고버섯의 1인 1회 섭취량은 30g입니다. 볕을 잘 쪼인 표고버섯 두세 송이면 하루 권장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을 말리면 비타민 D의 함량이 13배가 됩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소장에서 칼슘 흡수와 신장에서의 칼슘 재흡수를 증가시키는 비타민 D가 늘어나 성장기 어린이나 노인들에게 더 좋습니다. 말린 표고버섯은 다음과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 등의 잔병을 예방해줍니다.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레티난 성분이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성분 중 하나입니다. 장내 발암물질의 배출을 도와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변의 양과 속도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소장에서 칼슘 흡수와 신장에서의 칼슘 재흡수를 증가시키는 비타민 D가 늘어납니다. 표고버섯에는 크게 부작용이 없지만 생으로 먹을 경우 복통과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알러지 체질이거나 어린이들에게는 생으로 섭취하는 것을 주의하여야 합니다. 또한 혈중 요산치가 높기 때문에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를 자제하여야 합니다.